안녕하세요. 개척영업의 달인 민진기입니다. 예, 어, 지난주 영상 일 부가 올라갔는데요. 자, 이 부 올려드리는 겁니다. 그때 제가 말씀드린 게 뭐냐 하면, 어, 현장 영업에서 첫 멘트부터 계약이 이루어지는 전 과정을 제가 보여드린다고 했거든요. 그 중에서 첫 멘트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 첫 멘트의 비밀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린다고 했습니다. 자, 오후에 저와 함께 동행하기로 하셨던 분이, 어, 약속을 지키지 못하셔가지고 일단 제가 영상을 올린다고 약속했으니까 제가 다른 분을 모시고 일단 동행해서 현장을, 어, 영상을 찍었습니다. 그 영상을 올려드릴 건데요. 일단 그 멘트의 중요사항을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한 번 더. 자, 우선 제가 벌금화법이라고 했습니다. 자, 운전자 보험을 시작으로 영업하는 기준입니다. 벌금화법 뭐냐면, 자, 일단, 어, 현장 나가서 일단 기사님 옆에 타라고 했죠. 문을 두드리고 물 벌컥 엽니다. 타고, 기사님 안녕하세요. 법규 바뀐 거 알고 계시죠? 얘기 들으셨어요? 그럼 다짜고짜 이렇게 묻는 거예요. 얘기 들으셨어요? 그러면 띵해 하거든요. 뭐라고, 뭐 이게 무슨 말이지? 이제 한단 말이에요. 갑자기 당하는 일이라서. 왜 있잖아요. 우회전 횡단보도 사고에, 그죠? 벌금 두 배로 강화됐잖아요. 벌금도 두 배로 강화됐지만 처벌도 전체적으로 두 배 이상 강화됐어요. 자, 그 얘기는 다 들으셨을 거예요. 들어보셨죠? 맞죠? 예, 예, 그죠? 자, 근데 벌금은 두 배로 나오지만 이제는 벌금을 내 돈으로 안 내셔도 돼요. 일 초, 이 초. 왜냐하면 영업용 운전자 보험 들어 있으시죠? 그죠? 운전자 보험에서 벌금 내라고 돈을 먼저 줍니다. 자, 그 돈을 받아서 내는 걸로 다 바뀌었어요. 좋아졌죠? 기사님 운전자 보험 언제 가입하셨어요? 회사는 어디예요? 보험료 월 얼마나 내세요? 자, 이런 부분들을 연속해서 질문을 따다다다 하다 보면 그분이 술술술 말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앞에 제가 먼저 던져놓은 첫 멘트 화법이 있기 때문에. 자, 그렇게 해서 정보를 받아서 보장 분석을 하고 클로징까지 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날 클로징까지 다 했어요. 자, 근데 계약 체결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는데 이제 승객이 타게 됐어요. 대기를 하다가 차가 빠지겠죠. 승객이 타, 타게 돼서 출발하게 되고, 오늘 두 시에 만나서, 오늘 월요일이거든요. 두 시에 만나서, 어, 운전자 보험과, 어, 간병보험 계약을 체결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체결될 내용까지, 체결된 내용까지, 어, 올릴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최종 마무리는 영상을 올리지 않고 제가 텍스트로 올려드릴 테니까 한번 확인하시고, 우리가 현장 영업이 어렵다고 하는 것은, 어, 오늘 하겠다고 해도 내일 되면 그 사람 마음이 바뀌고, 그죠? 어떤 변수가 생기고 못 만나고 이런 것 때문에 그렇잖아요. 자, 현장에서 바로 계약할 수 있는 방법들을 제가 오늘 보여드릴 거예요. 자, 영상을 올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개척영업의 달인 민진기입니다. 어, 오늘 택시 현장에 나왔습니다. 여기 현장에서 어, 오전에 말씀드린 벌금화법 진행하는 거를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잠시만요. 오늘 뒤에 교육생님과 함께 제 자리 타고 갈 건데 잠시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예.
저 법규 바뀐 거 있어가지고 잠깐 한 일차 들렸거든요.
예. 뭐예요?
자, 다른 거 아니고 사장님 우회전 교통사고 있잖아요.
예.
법규 강화된 거 아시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럼 뭐 벌금도 두 배로 나오고 처벌도 강화됐거든요.
예. 예.
근데 벌금이 내 돈으로 안 내도 됩니다.
예. 예.
그 얘기 들었습니까?
몰라요. 난 그거는 모르겠네.
못 들어보셨어요?
예.
뭐냐면 만약에 이제 사고가 나잖아요.
예. 예.
횡단보도에서 사고 나면 벌금이 나오게 되는데 그 벌금은 영업용으로 운전자 보험 들어놓으셨죠?
예. 예. 예.
그죠? 운전자 보험에서 벌금 내라고 돈을 먼저 줍니다.
예. 예.
그 돈 받아서 내는 걸로 다 바뀌었거든요.
예.
예, 기존에 영업용 운전자 보험 들어놓으셨잖아요.
예.
그죠?
예.
그거는 혹시 언제 들었습니까?
뭐, 조금 됐죠.
좀 됐죠?
예.
이게 이제 최근에 바뀐 거거든요.
예.
그래서 기간이 조금 오래 좀 되신 분들은 이 부분이 적용이 안 될 수도 있어요.
예.
어, 회사는 어디로 되어 있는지 아십니까?
음, 예, 예, 예. 삼성화재인가?
삼성화재?
예.
얼마씩 내세요? 돈은?
삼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
예.
요금은 거의 다 똑같거든요.
예.
요금은 여기 보시면 삼만 오천 원으로 다 똑같아요. 삼만 오천 원으로 똑같은데 뭐가 달라졌냐면 아까 말했던 벌금 있잖아요.
예. 예.
이 부분이 이제는 내 돈으로 안 내셔도 되는 걸로 바뀌었고요.
예. 예.
사장님 대충 한 일 년 넘었습니까? 어떻습니까?
저요?
예.
십 년 넘었어요, 십 년.
십 년, 아니, 운전자 보험 가입하신 지
운전자 보험 가는데 십 년 넘었어요.
십 년 넘었어요?
예.
그거 엄청.
아니, 그거 말고, 이제 중간중간 바뀌었.
예. 이게 뭐가 틀리냐면 여기 보시면은 이제 변호사 비용 있잖아요.
예.
삼천만 돼 있잖아요.
예.
이게 제일 크게 차이 나는 건데 금액도 금액이지만 지금 이 변호사 삼천만 돼 있는 게 변호사 비용이 오천만 원으로 바뀌었거든요.
예.
근데 중요한 거는 오천만 원도 중요하지만 하신 거는 어, 내가 재판에 넘어가야 변호사를 쓸 수가 있어요.
예.
그럼 재판 안 넘어가는 사고가 많잖아요, 훨씬 더.
예, 예.
그러면 내가 억울해도 변호사 한번 못 써보고 끝나는 거예요.
예.
자, 근데 요거는 처음에 경찰 조사 받을 때부터 변호사를 쓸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억울한 일을 안 당합니다.
네.
예, 이게 제일 중요한 부분 이렇게 바뀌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일반 교통사고도 어, 돈이 칠천만 원까지 지급되는 걸로 중상해, 예, 그죠?
네.
요런, 요것까지 다 포함이 됐거든요. 요런 부분들은 업그레이드가 안 돼 있기 때문에 하시면 되는데 따로 하실 건 없고요. 어차피 사장님 금액은 똑같아요. 삼만 오천 원, 그죠?
네.
개인택시 하시고 뭐 승용차 운전하시거나 남의 차 운전해도 다 되는 거고요. 형사합의금 사고 나면, 그죠?
네.
내가 합의를 볼 때 타인 사망의, 사망시, 중상해 시, 부상시 전부 일 인당 이억, 뭐 그런 일은 없겠지만 혹시라도 있으면은 이억씩 나가는 걸로 다 바뀌어져 있고, 여기에다가 일상생활 배상 책임이라 해가지고 사장님 차 문 열고 내리다가 옆차 문 콕 찍잖아요.
예.
자, 그런 것도 보상이 다 돼요. 아파트 사십니까?
예.
그죠? 아파트면 보일러 불 터, 물 터지고 이런 거 있잖아요.
예.
그런 거 피해 보는 것도 집에 보상금이 다 되거든요.
넌 어디 해요?
요거는 케이비예요.
케이비?
케이비. 케이비로 해서
내 케이비 적었네.
케이비 가입하신 거 있으시죠?
케이비에 내 가입하는 게 있죠.
여기 보니까 어? 케이비는 없네요. 사장님 디비 뭐 하나, 그죠?
아, 저거, 보험은 없어, 보험은.
예, 예, 예.
보험은 케이비 없어요.
맞아요. 예.
아, 은행만 있지.
그리고 나중에
디비도, 디비는 저거 뭐노?
디비는 이제 보험, 여기 간병보험 하나 들어놓으셨네.
어.
이천십삼 년도에. 그래서 따로 하실 건 없고요. 요건 어차피 사장님 우리 회사 이야기이기 때문에 간단합니다. 그죠? 지금 현재 자동이체 되는 통장 있죠?
예.
그건 혹시 어디로 되어 있습니까?
국민은행.
그러면 그쪽으로 잠깐만요. 금방 예.
하면 뭐 좋은 건 뭐 있어요?
지금 일단, 일단은 담당자 바뀌니까 제가 알뜰, 알뜰살뜰 챙겨 드릴 거고, 요런 다치고 이런 거 있잖아요. 사소한 거, 요런 것까지 돈이 다 나가고, 접촉사고 나면 전화 주시면 되고, 그죠?
예.
집은 무슨 동입니까?
저기 신서동.
신서동요.
예.
잠깐만요. 제가 사무실 전화해가지고 이거 바로 이제 해달라고 얘기를 해놓을게요. 이대로 다 내면 총 보험료가 이억 구백만 원이에요.
예. 예.
이억씩 보험료가 들어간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 어차피 이 보험을 계속 유지하지 못하잖아요.
예.
앞으로 뭐, 뭐 택시 앞으로 막 몇 년 정도 더 하십니까, 사장님?
이제 다 했어요. 한 오, 오, 육 년?
오, 육 년 이후, 만약에 오, 육 년 이후에도 이 보험을 내는 건 부담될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럼 교통정리 한 번은 하셔야 되거든요.
예.
보시면은 팔십만 원, 구십만 원씩 돈을 내는데, 이 보세요. 좀 부족, 부족 다 부족돼 있거든요. 요런 거는 아예 미가입이고, 그죠? 수술비 같은 경우도 이 보세요. 수...
이렇게 해서 어, 첫 멘트에서부터 계약을 어, 체결할 수는 없었지만 어, 실질적으로 계약의 약속까지 받아내는 이 과정을 진행했고, 그 과정에서 어, 간병인 보험이 들어가기로 했고 전체적인 보험을 또 점검하기로 했습니다. 자, 이렇게 현장 영업이 어려운 것 같지만 어, 계속 시도하다 보면 일상이 됩니다. 그래서 어, 오늘 어, 현장은 아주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아, 요 정리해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